자, 봅시다. 팔십삼 번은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는데요. x가 이제 일, 이, y는 일, 이, 삼이 있어요. 그때 그냥 함수의 개수 a라고 하고요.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b라고 하고요. 상수 함수의 개수를 c라고 하고요. 세 번째는 따로야. 이제 y에서 x로 가는 거니까요. 일, 이, 삼에서 일, 이로 갈 때 공역과 치역이 같은 함수를 d라고 한답니다. 자, 한 명씩 물어볼게요. 자, 그냥 함수는 몇 개일까요? 얘, 얘 갈 수 있는 거 세 개 있고요. 얘가 갈 수 있는 것도 세 개 있으니까 삼의 제곱 개죠. 그쵸? 그치? 자, 일 대일 함수는 어떻게 살까요? 그럼 얘 갈 수 있는 거 몇 개 있을까요? 얘는 두 개. 자, 뭐 이 정도는 껌이지라는 표정으로 대답을 하십니다. 자, 상수 함수는 몇 개 있을까요? 그쵸? 왜냐면 전부 다 일로 갈 때, 전부 다 이로 갈 때, 전부 다 삼으로 갈 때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 그치? 자, 하나. 공역과 치역이 같은 거는 어떻게 세야 할까요, 그럼?
그러면 정의역이 갈 수 있는 경, 정의역이 공역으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세고 다 하나로 몰리는 것만 빼면 되죠.
오호, 그쵸? 전체 함수의 개수가 얘 둘 중에 하나, 둘 중에 하나, 둘 중에 하나에서 이의 세제곱인데요. 그치? 그래서 전부 다 일로 가는 것과 전부 다 이로 가는 것 딱 두 개만 빼주시면 될 겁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이렇게 찾으면 다 했어요. 짝짝짝.